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중등 검정고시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오십육을 소인수분해한 결과로 옳은 것은? 자, 소인수분해가 나왔습니다. 소인수분해. 우리가 소인수분해를 하려면 소수의 개념을 알고 계셔야 되죠. 그래서 예를 들어 어, 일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 있다고 가정하고, 자, 구구단에서 일이 되는 애는 일 곱하기 일, 그 다음에 이가 되는 애는 일 곱하기 이, 삼이 되는 애는 일 곱하기 삼, 사가 되는 애는 일 곱하기 사, 그리고 이, 이, 사, 오가 되는 애는 일 곱하기 오, 육이 되는 애는 일 곱하기 육, 그리고 이, 삼, 육이 있지요. 자, 칠이 되는 애는 일 곱하기 칠, 밖에는 없어요. 그리고 팔이 되는 애는 일 곱하기 팔, 이, 사, 팔. 되시죠? 자, 구가 되는 애는 일 곱하기 구, 그리고 삼, 삼, 구. 자, 십이 되는 애는 일 곱하기 십, 이, 오, 십. 자, 그러면 우리 얘네들 우리가 약수라고 하거든요. 근데 중복되는 건 한 번만으로 치시는 거예요. 자, 일의 약수는 일밖에 없네요. 자, 이의 약수는 일, 이가 있잖아요. 일, 이. 두 개가 되네요. 두 개. 두 개. 자, 삼의 약수는 일, 삼이잖아요. 그쵸? 일하고 삼이 있어요. 따라서 삼의 약수도 두 개입니다. 자, 사의 약수는 중복되는 건 한 번으로 치니까 일, 이, 사, 즉 세 개가 되네요. 자, 오의 약수도 일, 오죠. 따라서 두 개입니다. 자, 육의 약수는 그러면 일, 이, 삼, 육이니까 네 개가 되겠네요. 되시죠? 자, 칠의 약수는 일, 칠이니까 두 개고요. 자, 팔의 약수는 일, 이, 사, 팔이니까 네 개고, 구의 약수는 일, 삼, 구, 그러니까 세 개잖아요. 그쵸? 자, 십의 약수는 네 개입니다. 일, 이, 오, 십. 이 중에서 소수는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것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약수가 두 개인 거. 이라고 적혀져 있는 애들 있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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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네가 다 이로, 이라고 돼 있잖아요. 얘네들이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애들 바로 소수입니다. 더 있지만 십 이하의 소수는 이, 삼, 오, 칠. 그럼 나머지는 일을 제외한, 일을 제외한 나머지가 있죠? 여기 보면 사도 있고 육도 있고 팔도 있고 얘네들은 우리가 뭐라고 부를까요? 합성수라고 불렀죠. 합성수.
세 개 이상, 약수가 세 개 이상인 애들. 소수는 약수가 두 개인 애들, 합성수는 소수가 세 개 이상인 애들. 소인수분해를 할 때는 반드시 소수로 나누셔야 됩니다. 소수. 그러면 십 이하의 소수가 이, 삼, 오, 칠. 이 중에서 소인수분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이거 지워드릴게요. 개념은. 자, 오십육을 한번 소인수분해를 해보면 오십육을 소인수분해로 하, 어, 소인수분해를 하면 이로 나눌 수 있겠죠. 이 소수로 나눕니다. 그러면 이십팔이 되지요. 얘가 합성수예요. 아직 얘가 이십팔이라는 합성수잖아요. 그렇죠? 약수가 세 개 이상인 아이들. 어, 소수가 될 때까지 나누셔야 됩니다. 다시 이로 나누면 십사. 또 나눌 수 있잖아요. 아직 십사는 합성수니까 다시 이로 또 나누죠. 칠, 십사 맞아요. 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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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수가 될 때까지. 자, 그럼 얘네를 다 이제 곱하시면 되겠죠. 소수로 잘 나눴으니까. 그러면 오십육이라는 애를 소인수분했더니 이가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곱해지고 칠이 한 번 곱해진 거야. 따라서 이의 삼 제곱 곱하기 칠 되어 있는 것은 이 번이 됩니다. 잘하셨습니다. 이 번 다음 중 대소관계가 옳은 것은? 자, 대소관계라는 것은 크다 작다죠. 크다 작다의 관계가 잘 되어 있는 것은? 자, 수직선 한번 볼까요? 자, 수직선에서 가운데가 원점 영이죠. 그리고 오른쪽이 큰 쪽이니까 일, 이, 삼, 사. 작은 쪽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되죠. 이쪽으로 갈수록 커집니다. 수가. 그리고 이쪽으로 갈수록 작아지지요. 이쪽으로 갈수록 커지고 화살표 방향, 이쪽으로 갈수록 작아집니다. 이쪽으로 갈수록 커지고 이쪽으로 갈수록 작아지지요. 자, 오른쪽이 왼쪽보다 늘 큰 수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자, 일 번 보시면 마이너스 이가 어딨냐면 여기 있어요. 여기 있죠. 마이너스 이. 그리고 영은 이쪽에 있네요. 그럼 당연히 제가 이쪽으로 갈수록 커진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마이너스 이보다는 영이 크니까 네, 일 번은 맞는다.
되셨죠? 그래도 이 번 한번 확인하고 가볼게요. 자, 이 번을 보니까 이 번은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이가 있어요. 그럼 마이너스 일은 어딨냐면 여기 있고요. 마이너스 이는 여기 있네요. 자, 성립 부등호 방향은 반드시 이쪽으로, 이쪽이 더 커야 됩니다. 그런데 어, 얘가 커야 되는, 마이너스 일이 훨씬 더 커야 되는데 이렇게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 이가 더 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얘 틀렸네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삼은 어딨냐면 여기 있습니다. 삼은 여기 있죠. 그리고 마이너스 일은 여기 있네요. 당연히 부등호 관계는 이렇게 삼이 더 커야 되는데 어, 삼 번에 보니까 마이너스 일이 더 커, 부등호 방향 이렇게 돼야 돼. 맞습니다. 그래서 삼 번도 잘못되셨네요. 음, 사 번은 굳이 제가 여기 표시 안 해도 칠이 사보다 큰 건 당연하죠. 그래서 이렇게 식이 성립돼야 되는데 잘못됐네요. 답은 일 번이 맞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삼 번 x는 삼, y는 마이너스 일일 때 뭐뭐일 때, 아, 이 문제는 대입하라는 문제예요. 뭐뭐일 때 x 대신에 삼을 넣고 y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 자, 그러면 이 식은 이 곱하기 x 더하기 y로 된 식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x 자리에다가 삼을 쏙 넣고 이 x 자리에다가 x가 삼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x 대신에 삼을 이렇게 넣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삼을 이렇게 넣고 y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넣으시는 거예요. 그럼 식이 음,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겠죠? 되셨어요? 음. 자, 얘네들이 곱하면 앞에 아무것도 없는 건 더하기 부호가 생략되어 있는 거지요. 자, 곱하기에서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 이, 삼, 육. 자, 요 놈은 마이너스 일은 그냥 내려오면 따라서 계산을 하면 플러스 육 빼기 일은 플러스 쪽으로 여섯 칸을 갔다가 자, 플러스 쪽으로 영에서 플러스 쪽으로 여섯 칸을 갔다가 이렇게 여섯 칸을 갔다가 한 칸을 마이너스 쪽으로 돌아가 그런 거니까 답은 플러스 오가 답이 됩니다. 되셨죠? 답은 사 번입니다. 그러면 뭐뭐일 때, 아, 이거 대입해야 되는 거구나. x는 삼을, y는 마이너스 일을.
되셨죠? 잘하셨습니다. 사 번. 다음은 그림의 길이가 칠 센티미터, 세로의 길이가 엑스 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이다. 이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일 때 x의 값은? 자, 직사각형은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아요. 그럼 얘가 엑스 센티미터면 얘도 당연히 x가 됩니다. 그리고 얘가 칠 센티미터니까 여기도 자동적으로 칠 센티미터가 되겠죠. 길이가 같으니까. 그런데 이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이십사라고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네들이 다 더한 게 이십사란 얘기니까 칠 더하기 칠 더하기 x 더하기 x는 이십사가 돼야 돼. 그런데 얘가 십사잖아요. 그쵸? 십사. 그리고 십사. 그럼 따라서 십사 더하기 이엑스는 이십사이고, 자, 얘를 이쪽으로 이항을 하면 이엑스는 이십사 빼기 십사니까 십이 되겠죠? 그래서 양변을 이로 나누면 슥슥 슥슥 약분해서 x는 이 일은 이, 이, 오, 십, 그래서 x는 오가 됩니다. 따라서 x는 오가 되겠네요. 답은 이 번입니다. 이렇게 식을 풀어서 계산하셔도 되고요. 그냥 한 번에 사실은 더 쉽게 구하실 수 있죠. 제가 좀 지워드릴게요. 한 번에 어, 얘가 칠이니까 당연히 이쪽도 칠일 거야. 그리고 얘도 당연히 x가 되겠죠. 둘레가 이십사라고 했으니까 어, 칠 더하기 얘랑 얘랑 더하면 십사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십사에서 십사를 빼면 십이 남죠. 십을 둘로 쪼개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오가 되고 어, 얘도 오가 되죠. 편하신 대로 푸시면 되세요. 답은 동일하게 이 번이 됩니다. 잘 하셨습니다. 오 번. 그림과 같이 평행한 두 직선 L과 M이, 여기 L이 있고 여기 M이 있죠. 얘가 둘이 평행하대요. 다른 직선 N과 만날 때 얘랑 만난대요. X의 각, 각 X의 크기는, 요거 각이란 소리죠. 각 X의 크기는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음, 얘네 둘이 합치면 이가 백이십 도예요. 그쵸? 그 여기는 당연히 육십 도죠. 왜냐하면 둘이 합쳐 평각은 백팔십 도가 나와야 됩니다. 평각은 백팔십 도예요. 평각을 어떤 걸 평각이라고 하죠? 요거 평각이잖아요. 백팔십 도. 각도기. 따라서 얘가 백이십이니까 이쪽은 육십인데요. 얘랑 동일한 위치에 있는 각이 바로 X각이죠. 육십의 동위각이 바로 X각하고 똑같습니다. 따라서 X는 육십 도.
답은 이 번이 됩니다. 잘하셨어요. 육 번 그림과 같이 원 오에서 각, 얘는 각이란 소리죠. 각 에이오비는 삼십 도야. 각 씨오디는 구십 도야. 그리고 얘는 호란 소리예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건 호죠. 호 씨디죠. 호 씨디는 호 씨디는 십이 센티미터래요. 어, 그림에서 조금 해, 설명을 해보면 우리는 결국 x의 값을 알고 싶대요. 어, 요각이 삼십 도야. 그리고 여기 직각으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요, 요각이 바로 구십 도라고 설명해 놓은 거예요, 문제에서. 그리고 씨디, 여기가 바로 요, 여기, 여기가 씨디란 얘기, 호. 부채꼴의 여기 호가 바로 십이야. 내가 구하고 싶은 것은 바로 여기죠? 근데 중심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는 정비례합니다. 자, 가만히 보시면 여기서 각이, 여기 각이 몇 배 커졌어요? 삼십에서 삼을 곱하면은 구십이 되잖아요. 그쵸? 똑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세 배 커지면 십이가 되게 되어 있어요. 그쵸? 그러면 x는 당연히 사, 삼십이니까 x는 사, 삼, 십이니까 x는 사가 답이 됩니다. 답은 이 번. 중심각의 크기는 호의 길이와 정비례한다. 잘하셨습니다. 칠 번. 다음은 청소년 사십 명의 일일 평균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조사하여 만든 도수 분포표이다. 일일 평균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세 시간 이상인 청소년 수는, 자, 여기 보면 이상, 미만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세 시간 이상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그러면 세 시간은 어, 여기가 이상이 되겠네요. 여기 이상. 여기는 미만이니까. 그쵸? 세 시간 이상, 세 시간 이상이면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쪽 부분. 이때 세 시간 이상 사용한 청소년은 바로 얘하고 얘가 되겠네요. 그래서 십이 더하기 팔은 네, 이십이 됩니다. 삼 번입니다. 잘하셨습니다. 팔 번. 구분의 사를 순환소수로 나타낸 것은, 자, 여기 점 하나가 여기 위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점이 있죠? 얘가 구를 나타내는 거예요. 구. 그래서 얘는 얘가 구를 나타내요. 그러니까 구분의 일 나타내겠죠.
그래서 얘는 구분의 일이 됩니다. 여기 이 위에도 점이 있잖아요. 이 점 하나는 구를 나타내요. 그래서 얘는 구분의 이가 됩니다. 자, 여기 위에 점 하나는 구를 나타내요. 그래서 구분의 삼을 나타내고요. 얘는 구분의 사를 나타내네요. 근데 우리는 구분의 사를 순환소수로 나타낸 것을 알고 싶은 거니까 답은 사 번이 됩니다. 잘하셨습니다. 구 번. 자, A 곱하기 A의 제곱 곱하기 A의 삼을 간단히 나타낸 것은, 자, 우리 A 앞에 일이 숨어 있는 거 아시죠? 자, 문자가 같으면 여기 보면 밑이 A, A, A가 다 똑같잖아요. 밑이 같으면 밑을 하나로 묶어주고 지수끼리 더하시면 되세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그래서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을 하시면 되겠죠? 그럼 A가 총 한 개, 두 개, 세 개니까 총 여섯 개 있네요. 그럼 A의 육 제곱인 답은 사 번입니다. A가 한 개, 두 개, 총 음, 세 개, 여섯 개가 있네요. 잘하셨습니다. 십 번 연립방정식. 자, x 플러스 y는 일, 이 엑스 마이너스 y는 이의 해는, 자, 연립은 이 두 개를 만족하는 x값, y값을 구하셔야 돼요. 자, 구하시려면 음, 얘네들을 저처럼 이렇게 니은자를 쓴다. 많이 어려우셨죠? 이 문제는. 근데 저 따라서 천천히 하시, 몇 번 반복하시면 충분히 잘하실 수 있어요. 자, 우리 근데 먼저 하나 체크하고 갈 것은, 음, 예를 들어 플러스 일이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 있어요. 그 얘네들을 나는 이 값을 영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려면 과연 얘네들을 더해야 영이 될까요? 빼야 영이 될까요? 더해야 영이 돼요. 더하, 더해야. 예를 들어 지금 플러스 일하고 빼기 일을 왜 더해야 영이 됩니까? 빼야 되잖아요. 한번 빼기를 한번 해볼까요? 뭐 뺐어요. 이렇게 영이 되는지. 그런데 괄호 앞에 이렇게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저희가 부호 바꿔줬던 거 기억나시죠? 얘를 바꿔줘야 돼요. 이렇게 얘를 플러스로 바뀌고 얘도 플러스로 바뀌고, 그래서 플러스 일 더하기 플러스 일이 돼서 영이 되는 것이 아니라 플러스 이가 돼버려요. 그래서 플러스 이랑 마이너스 이를 나 영으로 만들고 싶어요 이러면 두 개를 더하시면 영이 됩니다. 그리고 나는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일을 영으로 만들고 싶은데, 그쵸? 이럴 때는 빼셔야 되세요. 가운데를 빼시면 이렇게 빼기를 하시면 괄호 앞에가 더하기로 바뀌고 여기도 더하기로 바뀌고 더하기로 바뀌어서 이 값이 영이 돼요. 그래서 부호가 다르면 더한다. 그리고 부호가 같으면 뺀다. 이 공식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푸실 거예요.
자, 연립방정식을 보실 때 하나를 죽이셔야 되잖아요. 근데 숫자가 같은 놈 죽이시는 게 좋아요. 여기 보니까 이 식에서는 y를 없애는 게 좋겠죠. 그래서 y 앞에 일이 숨어 있었잖아요. 이렇게 일이 다 숨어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숫자가 같은 y를 죽이는 게 더 좋고요. x는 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여긴 이가 없으니까 y를 죽일 겁니다. 자, 근데 얘가 지금 플러스 일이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죠? 부호가 다른 애를 죽인다는 것은 수학적으로 그 값을 영으로 만드는 거니까 두 개를 더하세요. 이렇게 더한다. 그럼 영이 되겠죠? 그럼 얘는 동시에 사라지게 됩니다. 두 개를 더하면 얘는 사라집니다. 이렇게 쓱쓱 사라지겠죠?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원리대로 더해주시면 이 앞에는 플러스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플러스 일 더하기 플러스 이는 플러스 삼 엑스는 둘이 더하면 플러스 삼. 그러면 나는 x값을 알고 싶은데 앞에 얘가 삼이 있어서 좀 불편해. 그래서 양변을 죄다 삼으로 나눠주실게요. 이렇게. 자, 네, 똑같으면 약분이 가능하잖아요. 약분하면 x만 남습니다. 자, 똑같은 걸 약분하면 일이에요. 일. 그러니까 일이죠. 그럼 x는 일이라고 써져 있는 애를 찾으시면 되는데 여긴 마이너스 일이니까 아니고 여기도 영이니까 아니고 이라고 적혀져 있으니까 아니고 따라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음, 되셨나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우리 y값도 한번 같이 구해볼게요. 자, 되셨으면 자, 이걸 좀 지워드려서 x는 일을 구해놨어요. 자, 이제 y값 구하러 가야 되는데 어, 요거를 일 번식이라고 놓고 얘를 이 번식이라고 놓으면 저는 얘를 일 번식에다 대입을 할 예정이에요. 일 번식이 x 더하기 y는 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 이게 보이시죠? 그쵸? 그럼 거기다가 x를 일 대입하시는 거예요. 여기다 x를 일 이렇게 대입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 일 더하기 y는 일이야. 나는 y의 값이 알고 싶어. 그러면 얘를 이쪽으로 이항을 하시면 되겠죠. 이항. 이항하면 부호가 바뀌어요. 그럼 y는 원래 있었고 일도 원래 있었고 플러스 일이 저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로 넘어가니까 y의 값은 영이 됩니다. 한 번에 영이 나와도 괜찮고요. 이렇게 이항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영이 나와도 괜찮아요. 그래서 다시 x는 최종적으로 x는 일이고 y는 영이야. 그 답은 사 번에, 삼 번에 있습니다. 이렇게. 잘하셨어요. 몇 번 더 연습하시면 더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